레노버의 2024 아이디어패드 슬림 315 ABR8 15.6 라이젠 5 라이젠 7000 시리즈는 가성비를 중시하는 소비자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 노트북은 강력한 라이젠 5 75206 프로세서와 16GB의 넉넉한 램, 256GB SSD를 탑재하여 사무용으로 최적화된 성능을 자랑합니다.
Artlist.io.
여러 프로그램을 동시에 실행해도 끊김없이 부드럽게 작동하며 빠른 부팅 속도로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1.6kg의 가벼운 무게로 이동이 편리해 사무실이나 카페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깔끔한 아크틱 그레이 디자인은 세련미를 더하며 팬 소음이 거의 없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안성맞춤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뛰어난 가성비와 성능에 만족하고 있으며 최고의 선택이라는 찬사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 3를 만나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